여러분, 우리 주변에 있는 전기차, 스마트폰, 그리고 앞으로 우리 세상을 바꿀 이 모든 녹색 에너지 기술의 심장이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리튬이라는 단 하나의 원소입니다. 자, 그런데 만약 이 리튬이 심각하게 부족해진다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? 오늘은 바로 이 거대한 문제를 풀기 위해 나타난 혁신 기업, energyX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이게 바로 이천사십 년 우리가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는 현실입니다. 필요한 리튬의 양은 무려 오백오십만 톤에 달하는데 우리가 공급할 수 있는 양은 고작 삼십만 톤에 불과할 거라는 예측이에요. 이 엄청난 차이 보이시나요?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. 우리가 꿈꾸는 전기차 시대로의 전환, 그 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. 네, 무려 열여덟 배입니다. 두세 배도 아니고 수요가 공급을 십팔 배나 앞지른다는 것 상상이 되시나요? 우리가 매일 타게 될 전기차, 도시의 밤을 밝힐 거대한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이 모든 미래 기술의 심장에는 리튬이 있거든요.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리튬 없이는 우리가 꿈꾸는 에너지 전환도 없는 겁니다. 아니, 그럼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요? 이 거대한 리튬 부족 사태 앞에서 그냥 손 놓고 있어야만 하는 걸까요? 바로 이 절망적인 질문에 energyX라는 회사가 아주 혁신적인 기술을 들고 등장합니다. energyX가 내놓은 비장의 무기는 바로 GET-LiT라는 기술입니다. 이건 기존의 방식을 완전히 뒤엎는 말 그대로 새로운 접근법인데요. 복잡한 과정 다 건너뛰고 소금물에서 곧바로 배터리에 쓸 수 있는 고순도 리튬을 직접 그리고 아주 빠르게 뽑아내는 기술인 거죠. 자, 그럼 기존 방식이랑 얼마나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정말 입이 똑 벌어질 정도입니다. 열여덟 개월, 그러니까 일 년 반이나 걸리던 일이 단 며칠 만에 끝나요. 회수율은요, 삼십 퍼센트 남짓하던 게 구십 퍼센트로 훌쩍 넘고요. 심지어 비용까지 더 싸집니다. 이건 뭐 모든 면에서 그냥 압도적이라고밖에 할 말이 없네요. 이 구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정말 핵심입니다. 예전 방식으로는 소금물에 녹아있는 리튬의 칠십 퍼센트? 그러니까 대부분을 그냥 버리고 있었던 거예요. 정말 아깝죠? 그런데 이제는 그 버려지던 것들까지 거의 다 건져내는 겁니다. 자원의 낭비가 확 줄어드는 거죠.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? 생산량이 무려 세 배로 껑충 뜁니다. 똑같은 소금물 한 통에서 예전보다 세 배나 더 많은 리튬을 얻는다는 얘기예요. 이건 정말 한정된 자원을 얼마나 똑똑하게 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일 년 반이 걸리던 일이 단 며칠 만에 끝난다. 이건 단순한 시간 단축이 아닙니다. 거북이 같던 생산 속도가 로켓처럼 빨라지는 말 그대로 속도의 혁신이죠.
리튬 생산 시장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순간입니다. 자, 그런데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실험실 안에만 있으면 소용없잖아요? energyX는 바로 그 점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술을 들고 실제 현장, 세계 최대의 리튬 매장지로 직접 뛰어들고 있어요.
그 첫 번째 무대가 바로 남미의 리튬 삼각지대입니다. 여기서 진행되는 블랙 자이언트 프로젝트는 와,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근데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니에요. 칠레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상업용 직접 리튬 추출 DLE plant거든요. 그러니까 이 지역 리튬 산업의 역사를 새로 쓰는 아주 중요한 첫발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리고 무대는 북미로 이어집니다. 론스타 프로젝트는 미국의 에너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. 더 이상 리튬을 다른 나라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 땅에서 직접 안정적으로 공급망을 만들겠다는 거대한 계획이죠. 미 에너지부에서 오백만 달러나 지원해주는 것만 봐도 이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.
이런 엄청난 잠재력을 energyX만 알아본 건 아니겠죠. 역시나 세계적인 기업들이 먼저 이 기술의 가치를 알아보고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.
대표적인 곳이 바로 자동차 거인 지엠입니다. 지엠이 왜 투자했을까요? 간단합니다. 앞으로 수많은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데 리튬이 없으면 껍데기만 만드는 꼴이거든요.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투자한 게 아니라 미래 전기차의 심장을 확보하기 위해 energyX와 손을 잡은 겁니다. 이건 이 기술이 진짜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.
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도 있습니다. 바로 포스코죠. 세계적인 배터리 소재 기업인 포스코가 파트너라는 건 뭘 의미할까요? energyX가 단순히 리튬을 캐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리튬이 배터리가 되고 최종 제품으로 이어지는 전체 공급망에 깊숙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. 심지어 미국 정부까지 직접 나섰습니다. 에너지부가 주목한 건 더 흥미로워요. 이 기술이 그냥 소금물에서만 리튬을 뽑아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지열 발전소에서 나오는 뜨거운 폐수에서도 리튬을 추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본 겁니다. 이건 완전히 새로운 리튬 공급원이 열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정말 대단하죠?
자, 기술도 좋고 파트너도 빵빵하고 그럼 energyX는 이걸로 대체 어떻게 돈을 벌겠다는 걸까요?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뜯어보죠.
수익 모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아주 똑똑하게 설계했어요. 첫째, 우리 기술 쓸 사람 하고 기술을 빌려주고 돈을 받는 licensing. 둘째, 우리가 직접 리튬 캐서 파는 직접 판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술을 쓰려면 꼭 필요한 필터 같은 핵심 부품이 있거든요. 그걸 계속 갈아줘야 하니까 여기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소모품 판매. 정말 안정적이죠.
energyX의 씨이오는 회사의 비전을 이렇게 요약합니다.
우리는 이천삼십오 년 오천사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에너지 저장 시장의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리튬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. 미래 에너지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핵심 플레이어가 될 겁니다. 라는 엄청난 포부를 밝힌 거죠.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에너지X의 이야기는요, 이 거대한 에너지 전환의 시대에 기술 혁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. 전 세계가 전기차로 친환경 에너지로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지금, 과연 이런 놀라운 기술 하나가 정말 우리의 미래를 모두 책임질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